너가 정한 거야 제목이?
P 시즈니 J 드림.
진짜 뻔해. 재미없어.
다음에 네가 얼마나 재밌게 설정하나 보자.
그래 그래.
해찬이는 P긴 해. 근데
약간
쟤는 P가 맞지.
나 완전 피.
드림 피 넝,
나 진짜 기대할게. 나 너한테 진짜 나 진짜 기대할게.
혹시 집중해 줄 수 있을까?
드림이 피 넝 이렇게 해줘야지.
혹시 집중해 줄 수 있을까?
아니?
아, 그래?
어.
알겠어.
집중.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직 너무 안 떨어졌어.
안녕하세요.
아직 너무 안 떨어졌어.
와, 근데 진짜 몸이 나른나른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맞아, 진짜.
NCT 드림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태국 어, 라자망갈라 스타디움 공연에서 이 회 드림쇼를 끝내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오.
발음 좋아요.
되는데요.
그리고 솔로 teasing이 나왔죠.
아, 그거부터 하는 거야?
에이.
그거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아, 해줘. 오.
좋은데?
네, 일단 먼저.
어, 볼까?
볼까?
솔로 teasing 나왔어 벌써?
Taste.
네.
벌써 나왔어?
영, 영상도 나온 거야?
여튼 작년에 또 우리 런쥔이가 없었잖아요.
그치.
근데 이번엔 또 일곱 명으로 이제 완전체로 이렇게 라자망갈라 스타디움에서 공연을 해가지고 또 굉장히 이제 뜻깊었는데 어땠어요, 며칠 동안?
오, 엠씨.
무슨 예능하는 줄 알겠어요.
Are you 엠씨?
어, 진행력 좋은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이 이번 콘서트의 주제는 딱 두 개인 것 같아.
네. 네네. 두 개. 네.
Taste, A, taste, A.
비와 B, rain과 피농인 것 같아 나는.
B, Rains in Heaven, P, 농.
그치, 그치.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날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아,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요?
어.
저는 여기서 한 모든 순간이 기억이 나가지고.
비피노.
피몽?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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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ste,
이거 오케이, 한번 한번
고소할 뻔.
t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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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한번 보여.
네.
taste.
여튼 사실 어제 비가 또 굉장히 많이 왔잖아요.
아, 진짜.
사실 진짜 약간 좀 걱정이 될 정도로 많이 왔었는데,
로맨 로맨틱했어.
아, 그냥 얘기할 게 너무 많다. 진짜 일단
네, 씨제이, 근데 또 씨제이 분들이 이게 또 비가 오는 건데도 불구하고 진짜 열심히 즐겨주셨어요.
맞아. 나, 나는 솔직히 그 정도로 비 올 때
응.
네.
팬들 다 도망갈 줄 알았어.
나 솔직히 나도 약간 걱정했는데.
사실 원래 우리가 중간에 이제 공연을 멈추려고 그랬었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 그 분위기를 이렇게 깨고 싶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제 멤버들 다 같이 바로 가자고 이제 해가지고 이어서 끊김없이 바로바로 싹싹싹싹 이렇게 했는데,
맞아. 도망 도망갔어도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그냥 도망 안 가니까 안 도망가?
그리고 아 그리고
그래 가자. 이거였지.
근데 안 근데 도망갔으면 나 약간 좀 상처받았을 것 같아.
아니 근데 난 충분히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 이해해야지.
그러니까 이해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근데 이해해도 상처 받을 수 있지. 뭔지 알지?
근데 그건 F라서 그래.
아, 그 그거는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진짜.
그럼 같이
많이
아, 그치, 알지, 알지.
도망가.
진짜 많이 오긴 했지.
근데 어쨌든 포인트는 안 가셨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친 감동이고, 그리고 사실은 그 뭔가 이런 공연을 하고 싶다고 해도 할 수 없는 거였다고 생각해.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치. 아,
맞아. 내가 평생 이런 평생 이렇게까지 비 오고 이런 분위기인 공연 몇, 몇 번이나 해보겠어.
이거는 진짜 계획할 수 없어.
맞아.
그래서 진짜 앞으로 뭐 누구를 진짜 지성이 말처럼 뭐 팬을 만났는데 태국 공연 갔어요 하니까 첫째 날?
둘째 날 이렇게 물어보다가 첫째 날이면 그냥.
근데 지성 씨는 지성 씨가 더 어색해 하잖아, 팬분들.
근데 웃긴 게 난 요즘
아, 웃기진 않고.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거지.
아니 우리 그러니까 아니 아니 내가 웃기다고 내가 웃기다고.
<laughs> 바로 나 나오려고 했는데 바로
아, 아 그렇군요. 네.
나는 사실 내가 요즘 밖에를 진짜 잘 안 나가니까 길거리에서 시즈니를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네. 그쵸.
약간 거의
본 적 있어?
아, 그건 나도 그렇긴 해.
기억이 안 날, 아, 본 적은 있어 확실히 있는데 기억이 안 날 정도로 과거에 과거에 봤어.
그래.
저는 밖에 많이 나가는데 시즈니를 본 적이 없는데 아직.
아, 좀 이상.
아, 본 적 있구나.
마지막에 혹시 안경?
나도 있어. 아니 나는 나는 밖에 나갈 때 시즈니 만나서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진 찍었거든. 그때 반성하게 됐어.
왜?
매일매일 면도할 걸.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설마 설마 아니, 설마 면도를 안 하고 그런 거야?
마스크도 안 썼어?
당연하지.
그게 당연한
마스크도 안 썼어?
나는 원래 나는 원래 밖에서 마스크 안 써.
거야. 그게 연예인이야.
아, 매일매일 면도하는 게 연예인이야?
면도 기본이야.
아니, 제모를 하면 면도를 안 해도 돼.
이제야 깨달았다 나.
레이저는 기본이지.
<laughs> 표정 뭐야?
알잖아, 매일 면도하면 힘들어.
봐봐. 근데, 나- 근데 나는 면도의 유무를 떠나서 그냥 마스크를 써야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생얼에는
근데 다시 하러 가긴 해야 돼.
나는 마스크 안 써.
근데 왜 맨날 메이크업 할 때마다 옆머리 밀어요?
난 생얼 때 마스크 써야 돼.
아이, 구렛나루 제모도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지. 관리해야지.
네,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렇게 어느새 드림쇼 사의 방콕 두 번째 마지막 공연까지 끝냈고요.
펄펄. 네.
어제는 진짜 그냥 비가 쏟아졌는데 또 이런 스타디움 공연에
진짜.
저거 받아줘. 아, 말해.
스타디움 공연의 묘미였고 그냥 로맨틱했고 오늘까지도 진짜 진짜 좋았어요. 오늘까지도 사실 비가 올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지만 초반에 진짜 조금 왔는데 어제에 비하면 그냥
초반에 살짝 왔어요.
소나기, 소나기, 소나기 정도지.
아예 안 온 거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이제 뭐 아름답게 이게 빠이빠이를 할 수 있어서 뭔가 되게 완벽한 이틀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게 우리 드림쇼 사의 첫 투어 도시잖아요.
어,
그치.
진짜
그러네.
아,
시작이 레전드야.
시작이 아주
시작이 레전드야.
큰일 났다.
시작부터 다 예상
큰일 났어.
예상 밖.
시작이란 걸.
진짜 시작 자 시작이 법 시작부터 레전드야.
시작이 이러면 안, 아,
뒤에 공연 어떻게 될지 난 상상이 안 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벌써 상상이 가.
또 저희가 스타디움 공연하는 게 홍콩이랑 그다음에 인도네시아가
인도네시아. 맞아.
맞습니다.
있으니까
자카르타, 홍콩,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며칠 전에 우리 또 재민이의 생신이었잖아요.
에이요 홍콩.
일주일
근데 해찬 뽀뽀는 무슨 말이에요?
아,
이게 나 이해를 못했어.
아, 그때 그 재민이 라방하고 있을 때 내가 들어가서 뽀뽀하고 나왔거든. 생일 축하한다고.
아, 예, 맞아, 맞아.
아 그래.
내가 아니 내가 그 오사카 그 일본에서 라방
진짜 뽀뽀했어?
생팅이 더
했었잖아.
근데 이게 갑자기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뽀뽀 돌려줬어?
아, 내
안 돌려줬지.
안 돌려줘 뽀뽀를.
와, 돌려줘서.
주고 받는 게
아, 맡긴 거였어?
아니, 해, 해주면 돌려줘야지.
아니 주고 받는
아, 맡긴 거야?
아, 뽀뽀도 요새 맡기는.
아니 기본적으로 대화라는 건 주고받고가 돼야 되는데
뽀뽀도 주고 받고 해야지.
아니 근데 뽀뽀가 애초에 처음부터 상의가 되고 해야 되는 게 더.
근데 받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그치. 그렇겐 생각 안 해봤어 혹시?
내가 왜?
혹시 변호사 부를까?
아 그쪽으로 가기 좀 애매해지긴 해.
약간 애매해지긴 한데.
애매하긴 해.
몇 대 몇?
왜 그래?
애매하긴 해.
몇 대 몇?
근데
근데 진짜 갑자기 돌긴 했어.
근데 어제 그 비 속에서의 생일 축하를 받았을 때 어땠어? 내가 다 감동받았다니까.
근데 난 그게 아직도 헷갈리는 게 구 주년 생일을 축하해 준
근데 그
아, 근데 그거
건지
나도 그게 헷갈렸어.
둘 다 둘 다.
맞아.
재민이를 생일 축하해 준 건지 사실 잘
재민이 생일이겠지.
왜냐면 아니 왜냐면
모르겠어.
아, 나 그 생각 안 했네.
인이어로 우리한테 얘기했어.
난 그래서
구 주년 생 구 주년 생일 축하라고 해, 해, 하, 하더라.
나는 난 생일 축하 받을 때 딱 그 생각했어. 구 주년 축하.
그래서 나, 나 재민 생일 아니야 했어.
아, 왜냐면 내가 그 노래 선창했거든. 그러니까 시즈니가 노래 부를 때 이제 다시 이제 정리해서 노래 한번 불러야겠다 해서 했는데 난 생일인 줄 알고 생일 축하합니다로 부르긴 했어. 재민이 생일.
나도 그래서 Happy birthday.
야, 구 주, 구 주년도 생일 아니야?
예, 그치 그치. 둘 똑같으니까.
잠깐만, 잠깐만. 십삼 일이 더 가까워 아니면 이십오 일이 더 가까워?
십삼 일에 가깝지.
십삼 일.
아, 그럼 재민이 생일이지.
그치.
그래도 감동이었다.
그치 그치.
아니 뭐 뭐 둘 둘 다라고 생각하자.
아, 근데 나는 그
그냥 둘 다야 진짜.
왜냐면 그 비가 오면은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
그치 그치.
맞아.
묻히니까.
보이지도 않아.
어, 다, 다 묻지. 왜냐면 그때 진짜 비 엄청 많이 왔거든.
미쳤지 진짜.
근데 그거를 다 뚫고 약간 그 생일 축하 노래가 약간 내 인생에 또 이런 날이 있을까 싶긴 하지.
들렸어.
알았어, 또 해줄게. 비 맞으면서 또 해줄게 생일 축하.
없잖아.
말만.
나와?
아, 그러면 해찬이만 비 맞고 있으면 되는 거야?
너네는 저기 들어가서 보고 있고 나 혼자 밖에 나가서 비 맞고 해줄게.
비 안 온 날 스프링클러 불러서.
화면 녹화.
런쥔이는 어땠어?
아, 런쥔이 형은 처음이네.
이 드림쇼 지금 처음이고.
아, 이, 이 공연장에서 처음이지.
공연장 자체는 처음이야.
그치 그치.
어, 나 약간 좀 자존심 상한데.
자존심이 왜 왜 왜?
왜 갑자기 왜 상해?
아니 그게 뭐야?
하, 너네 해봤다 이거지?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아 그런 전혀 그런 게 아닌데 그렇게 그렇게 너가 우리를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맞아. 우리는 두 번 했었어. 어, 우리 두 번 했었어.
좋아했잖아.
재민이, 아니 재민이란다. 런쥔 이제 두 번째인가? 열심히 해.
근데 아마 여기 우리 콘서트 말고도 온 적 있었을 거야.
맞아 맞아.
우리 그때 왔었어.
시상식 때.
아, 시상식 때.
시상식.
어, 또 있어?
맞다.
그 하얀색 옷 입었던 시- 시상식.
맞아, 나 얘랑 사진 찍어서 인스타 올렸어.
아, 맞네.
아, 그때 그때 그 제노 퍼피 퍼피 쳤을 때.
아 맞아.
아니, 퍼피 퍼피 안 쳤는데? 퍼피 퍼피가 나왔겠지 노래.
나, 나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
아, 기억나. 맞아 맞아.
어.
기억난다. 그때 다 우리 형, 우리 제노 형 쳐다봤는데.
아니, 노래 나오는데 노, 무대를 봐야지 자꾸 나를 보고 있어.
야, 너무 귀엽다.
그래서 여튼 제 첫 콘서트는
음.
와우.
그치 그치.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하는 콘서트.
여기서 하는 콘서트는 게다가 비가 오는 콘서트는 정말 당황스럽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마크 형이 인이어로 그냥 가자요. 그냥 가자. 그래서 어 그래? 비 맞기 싫은데. <laughs> 근데 그냥 가재. 오케이 그럼 가보자.
다 좋았지.
그래서 해봤는데 은근 재밌는 거야. 은근 신나고. 그래서 완전 미쳐가지고 더 신나게 했지. 그래서 진짜 완전 잊지 못할 콘서트가 됐지.
근데 거기서 우리가 멈췄다면은 어차피 팬분들은 계속 맞았을 거야.
근데
그래서 의미가 없었어.
아 근데 진짜 나 궁금한 거 있는데 어제 모니터 보는데 비가 거의 샤워비보다도 폭포처럼 왔잖아.
응, 응, 응.
근데 그 상황에서 트더피에서 물 뿌리는 애들은 뭐야?
와, 맞아.
철로 뿌렸어.
아, 물 뿌렸어?
물 누가 뿌렸더라?
철로 뿌렸어.
완전 뿌렸지 나.
너 때문에 나 넘어질 뻔했어.
근데 솔직히 비 오는데 물 뿌릴 줄 몰랐어 진짜로.
아니,
나 너 때문에 오늘 넘어질 뻔했다고.
비 오는데, 야, 비 오는데 그러면 어 이거 허락도 안 해도 되겠다. 허락도 안 받아도 되겠다. 그냥 나 이만큼 오는데 물 뿌린다고 달라질 게 있어?
아, 이렇게 또 들으니까 말이 되나? <laughs> 이렇게
어, 잘했어, 잘했어.
나 원래 나 원래 나 원래 물 들고 하는데
자, 박수!
너가 너가 물
어제 비 그렇게 오니까 아싸 허락 안 받아 했지.
아니 물이 너가 뿌린 물 물보다 더 많이 오고 있는데.
야, 아니지. 그 비 오고 있는데도 이렇게 하는 게 더 웃겨.
나 안 했어. 그래서.
아니 진짜 어제 비가 딱 조명 딱 꺼지니까 뿌옇더라. 뿌옇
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어제 비 맞으면서 무대하는 게 진짜 너무 재밌었어.
뿌열 정도로 오더라. 그리고 천러 어제 되게 느낀 게 있었다.
근데 근데 내려와서 사진 보는데 재미없었어.
그 사진 어땠어?
근데
웃어?
거울 잘 봤어.
아니 근데 아니 너 오늘 그 멘트 할 때 그 모자를 준비했다라는 게 진짜 너무 웃겼어.
나 어제 새벽에 스타일리스트 <laughs> 스타일리스트 선생님한테 모든 차에 다 모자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가 만약에 온다면 제가 모자를 써야 되거든요.
아니 그걸 말하는 게 그걸 말하는 게 멋있었어.
근데 사실 나도 마냥 신나지만은 않았어.
조명 많지.
나 해찬이
난 머리 젖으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알고 있어가지고.
해찬이 보고 설마 나도 저렇게 돼 있나 지금?
야, 야, 야. 아니 근데 진짜 잊지 못할 추억을 또 태국에서
아 쉽지 않지. 비 맞고는
재밌었어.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반대로 딱 오늘 비가 안 오고 또 원래 기존에 하던 그런 날씨의
맞아.
음, 음.
공연이어서 갖고 둘 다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이틀 다 온 사람이 진짜 와 이거 최고겠다.
진짜
진짜 진짜 감기 조심해.
완벽한 엔딩이다 그리고.
초반엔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오더니.
맞아. 우리 그리고 감기 다 안 걸려서.
근데 감기 걸렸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이게 바, 바깥에서 이렇게 비 맞고 들어가서 냉 그 냉방병이란 거
냉방병?
냉방?
에어컨.
에어컨 때문에 걸릴 수가 있어.
맞아요. 갑자기 왔다 갔다 하면은 몸이 면역력이 떨어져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맞아요.
여튼 진짜 이틀 동안 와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진짜 감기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따뜻한 거 많이 드시고 그리고 따뜻하게 하고 주무셨으면
네.
맞네.
좋겠습니다.
얼른 또 오고 싶네요.
댓글에서 질투나 라고 하더라 누군가.
왜?
질투 날만했지.
아, 그러니까 여기 안 오신 분들이 그렇구나.
야, 캐릭터
질투
질투나.
확실하다.
아, 근데 아, 난 약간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
날만했어.
<laughs> 야, 오, 오케이, 오케이.
<laughs> 부채질.
<laughs>
아, 근데 약간
네, 아무튼 그리고 저희 또 이제 우리 해찬이가 방금 뭐 몇 시간 전이에요? 방금 올라간 거예요? 뭐 어떻게 된 거예요?
태국 시간 기준 열 시에 올라왔죠.
한국 시간 열두 시 삼십 분 전?
앨범 앨범
삼십 분 전. 그러니까 완전 hot, very very hot, 따끈따끈하게 지금 바로 또 brand new하게 또 공개된 Taste라는 앨범을 뭐
Taste.
Taste.
소개해 주시죠.
어때요? 어때요?
왜 왜 Taste예요?
기분이 기분이 어떠신가요?
왜 Taste예요? 앨- 앨범이 맛있어요?
아직 아직 일러.
아, 아직 아직.
아 맞아, 그건 이르고 그냥 기, how you feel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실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어, 어쨌든 굉장히 진짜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어, 시즈니분들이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고 어, 이제 오늘로 어, 이제 계속 쭉쭉 뭔가 나올 거니까 하루하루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약간
진짜 그만큼 얼마나 노력했는지 우리가 다 봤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 많이 기대할 만하다고 생각해.
받기도 했고 해찬이 혼자서도 말을 많이 했어.
맞아.
자기가 말을 많이 했어.
아 맞아, 그것도 그, 그것도 그래.
아니 근데 음도 많이 안 했어.
애들한테는 이미 충분히 자랑이 끝난 뒤이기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
이 단체 얘기 끝나고 아, 형 안 있었잖아.
아 그러네.
어.
아
아, 그래서 가고 나서 막 아주 그냥 막 이렇게 막 얘기했어.
한국 한국 시간으로 구월 팔일 어, 오후 여섯 시에 나옵니다.
진짜 노래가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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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야.
구월 팔일?
약간 아 약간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알아?
끈적끈적.
어.
점도 점도가 상당합니다.
나만 알아?
아, 너 들어봤어?
아 당연하지.
나 못 들어봤는데 아직.
너네 타이틀 들었냐? 그때 타이틀 들어줬어.
우리
아니 다 들려줬잖아 거의.
그때 넌 다 들렸잖아.
아니 심지어 아니 심지어 선택 안 된 거 홍보곡도 들려줬어.
야, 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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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그, 아, 아니, 아니, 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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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러 그때, 아니, 천러 그때 해찬이 거의 약간 이거 한번 들어봐.
너 그때 아예 필이 필이었구나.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역시 해찬 피 피 해찬특 피
자, 의자가 그랬기 때문에 그랬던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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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한번 들어봐 하고 그리고 들려주고 난 다음에
해찬특이었다.
네, 여러분 오늘 일단 이렇게 진짜 와주셔서 너무너무
난 난 이 녹음이 어떻게 어떻게 열심히 했냐 뭐
야, 얘 이렇게 했고 저렇게
감사하고요.
어쩌고 저쩌고 다 얘기해줘.
했고, 야, 내가 이거 힘들었다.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아우 그냥
야.
어, 너, 너, 노래 하나 들려주고
Yes, sir.
오히려 오히려 긴장해서 그런 거.
우리한테 아, 이 노래 얼마나 힘들었냐, 녹음이 얼마나 힘들었냐, 뭐 얼마나 노력했다.
근데 킹 받는 거 끝까지 안 들려줘.
뭘?
아.
끝까지 안 들려줘. 킹 받는 거.
어 맞아, 한, 한 중간까지 끊고 들어.
아니야, 근데 진짜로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해찬이가 귀엽다니까.
진짜
그렇게 자랑하고 싶었죠?
그만큼 자신 있는 앨범이다.
아 근데 진짜 잘했어.
맞아, 노래들이 진짜 좋아요.
아니 근데 좋, 좋았어, 진짜 좋았어.
진짜 진짜 좋아요.
여튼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Yeah.
이제 또 앞으로 또 계속될 저희 드림쇼도 다음이 어디 지역이죠, ladies and gentlemen?
홍콩,
벙커.
홍콩.
그 우리 내일은 또 중국으로 가기 때문에.
맞습니다.
상하이.
샹하이.
내일은 또 중국에 계신 우리 팬 여러분들을 만나러 갑니다.
That's right.
내일 완전 아침부터 가죠 저희.
내일은 내일은 샹하이.
음, 내일은 근데 안 만나죠.
공연은 홍콩.
아 내일은 안 만나네. 그치 그치.
네.
어, 내일은 그냥 이동밖에 없으니까.
아 내일은 가서 쉬고 그 다음에 아
Yes.
내일 가서 쉬어.
좋았어.
그리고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스케줄 잘 알고 있네.
내일 가서 쉬어?
맛있는 거.
아니 나만 따라와.
내일 가서 쉬는 거야?
나만 따라오면
신랑.
천러의 나라잖아.
뭐든 해결돼. 걱정하지 마.
헤이.
좀만 더 해봐.
오케이.
응.
좀만 더 해봐.
Don't worry, bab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좋아요. See you.
수고했습니다.
Thank you,
Thank
고마워요.
Thailand.
you.
지성팔
타이 시즈니 랑나캅.
안녕히 주무세요.
지성팔
오케이. 어, 오케이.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안줌.
안녕.
안중.
얘가 만들었죠.
Let's go.